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잠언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말씀 일 장에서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일 장입니다. 일 장에서부터 칠 절 말씀 같이 교독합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자의 말과 그 엄연 말을 깨달으리라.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부터 잠언 말씀을 함께 한 장씩 묵상합니다. 제가 이 잠언을 읽으면서 들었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 잠언을 읽어야 합니까? 구약 성경 정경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읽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잠언은 세상 사는 삶의 지혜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도움이 되고 유익하니까 우리가 이 잠언을 읽어야 되는 겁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잠언이 그리스도인에게 유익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 우리가 잠언을 읽어야 되는 이유는 이 잠언이 이야기하고 있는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 그 지혜는 그래서 예수 안에 있을 때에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생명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근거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잠언을 또 읽고 묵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 장 일 절 다시 보시면 이 잠언의 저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특별히 열왕기상 삼 장과 사 장에 가보면 다윗의 뒤를 이어 솔로몬이 왕이 됩니다. 솔로몬이 왕이 돼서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 번제를 드리고 나서 꿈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무엇을 줄까 말씀했을 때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솔로몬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했습니까? 지혜를 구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에서는 사실은 재판할 수 있도록 들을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한 거거든요. 레브 쇼메라는 것인데, 들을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이 사실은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그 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엄청난 축복을 주십니다. 예. 다른 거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혜도 주시고 그가 구하지 않은 부와 영광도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는데, 열왕기상 사 장 삼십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 또 보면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 때문에 그 지혜가 뛰어나서 잠언을 삼천 편이나 삼천 가지나 지금 말하고 기록하였다라고 기록하고, 또 삼십사 절까지 내려가 보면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천하 모든 왕들이 사방에서 몰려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잠언의 저자는 솔로몬입니다. 그 삼천 개가 넘는 그 잠언 중에서 주석가들은 오백십삼 개의 잠언 플러스 사실 이 잠언의 핵심이 사실은 십 장에서부터 이십구 장입니다. 그 내용이 지금 솔로몬이 기록한 잠언과 또 그의 지혜자들이 기록한 잠언들이 이십오 장과 이십육 장 그 사이에 잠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들을 모아놓은 것이 잠언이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잠언은 신약 성경에 직간접적으로 인용되거나 녹아 있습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면 직접적으로 말씀 인용된 부분은 대표적으로 두 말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삼 장에 넘어가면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의 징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호와의 징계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에 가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라 하면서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그러다가 우리가 받는 고통과 고난이 하나님이 주는 징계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그 징계가 왜 주느냐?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준다는 거예요. 징계는 목적이 있습니다. 매를, 매를 대서 때리고 자식을 죽고 망하게 하는 게 징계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드는 것이 매고 징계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의의 열매, 선의 열매를 맺기 위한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에 이 지금 잠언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그대로 갖다 인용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사, 잠언 삼 장 삼십사 절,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 보면 네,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말씀이 있거든요. 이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그다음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이하에 가보면 이 말씀 그대로 갖다 인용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잠언의 말씀이 신약 성경에 인용이 되어 있고 또 간접적으로는 지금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는 것에 대하여 또 그 외 삶의 여러 가지 지혜들에 대하여 신약 저자들이 그 정신을, 그 메시지를 인용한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잠언 일 장 사 절 오 절 또 말씀 보시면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또 오 절 말씀에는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이 두 말씀 보면 어리석은 자와 지혜 있는 자를 지금 항상 대조합니다. 여기서 어리석다라는 이야기는 네, 머리가 나쁘다 아니면 눈치가 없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어리석다는 얘기는 악으로 기울어, 기울어진, 죄악으로 기울어진 인생들을 이야기할 때 어리석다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럼 무엇이겠습니까? 악으로 기울어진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들, 반대로 지혜로운 사람들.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따 칠 절에 내려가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그렇게 해서 지혜로움과 어리석음을 대조하는데요. 이것이 잠언이 가지고 있는 문학적 특징입니다. 계속해서 대조해요. 대조합니다. 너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런 사람이 될 거야. 그렇지 않으면 반대로 이런 사람이 될 거야. 이러한 문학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일 장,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이 사실 전도서 뭐, 전도서 말씀, 잠언 말씀에 지금 핵심이자 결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 그것이 삶의 기본이고 도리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잠언 저자인 솔로몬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솔로몬이 잠언뿐만 아니라 사실 전도서도 지었잖아요. 직접적인 솔로몬 저자의 이름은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왕이, 다윗의 아들이라는 표현, 또 이스라엘의 왕이었다는 표현을 통하여 대부분의 주석가들이 전도서도 솔로몬이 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전도서 십이 장에 가보면 또 그의 결론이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여기서도 뭐래요? 여호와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그것이 마땅하다는 것이죠. 그것이 의무이고 그것이 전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 말씀에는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맞죠? 하나님은 우리 모든 인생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창조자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인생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의 내용들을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 것이죠. 칠 절까지의 말씀이 이 잠언의 시작이라면 이제 팔 절에서부터 사실은 구 장까지가 젊은이들에게 주는 교훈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젊은이들에게 이 잠언 저자인 솔로몬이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여러분들과 함께 세 가지만 짧게 나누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들으라 이겁니다. 팔 절 말씀 보십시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어서 많이 읽어본 내용 같지 않습니까? 신명기 육 장에 가보면 쉐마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라라는 것입니다. 왜 읽어야 되는 건가요? 왜 들어야 되는 건가요? 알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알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은 안다는 것은 그냥 단순한 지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적인 동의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적극적인 헌신 또는 도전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을 읽으라는 것이 젊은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입니까? 아니죠. 우리 모두에게 다 해당되는 말입니다. 말씀을 읽어야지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왜냐하면 그 여호와로부터 나오는 것이 지혜고 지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지혜와 지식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젊은 사람들은 그러한 지혜와 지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옆에서 한마디씩 해주죠. 그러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젊은 사람들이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네. 그래서이기도 하고 또 그럼에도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최소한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것을 제껴두고서는 인생의 지혜를 결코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언 저자는 일 장 시작에서부터 젊은이들을 향한 훈계, 또 충고에서부터 아버지의 훈계를 듣고 어머니의 말씀을 떠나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 다 적용되는 말씀이죠. 두 번째는 그 말씀을 들었다면 들은 대로 살아가라 이겁니다. 말씀을 들은 대로 실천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은 대로 살아가는 게 뭐겠습니까? 이 죄악된 세상, 이 죄인된 인간 현실 속에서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부정해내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방식, 세상이 말하는 이야기들에 대하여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이지 말고 그 세상이 주는 생각, 유혹, 유혹에 대하여 저항하고 버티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을 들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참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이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것에는 모순과 역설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모순이에요? 모순이 뭡니까? 두 가지가 다른 거예요. 말씀을 듣고 실천하라고 그랬으면 실천해야 되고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실제 그렇게 돼요? 안 돼요. 젊은이들에게 말씀을 주었습니다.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살아야 되는데 쉽게 잊어버립니다. 고통과 고난이 찾아오면 말씀을 어디로 갔는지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쉽지 않으니까 타협하게 됩니다. 그죠? 우리 어른들도 그렇잖아요. 세상과 타협해요. 나의 신앙과 나의 믿음과 세상과 이렇게 중간점을 찾아서 계속 타협해 갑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면은 모순 이거죠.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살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실패하더라, 계속해서 넘어지더라, 계속해서 쓰러지더라 이겁니다. 나는 믿음이 없으니까? 아니요. 믿음이 왜 없어요? 믿음은 있어요. 그러나 그 믿음을 지키지 않고 세상과 타협해내는 누구누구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죄악된 인생의 현실이 그렇다는 거죠.
쉽지 않습니다. 반드시 인내가 필요한데 인내도 버티다 보면 포기하게 돼요. 그것이 우리 인생의 실제적인 모습이에요. 이 잠언의 저자가 솔로몬이라고 성경에 기록하잖아요. 한번 솔로몬을 생각해 보십시오. 솔로몬. 어떤 주석가들은 이 잠언이 솔로몬이 죄를 범하기 전에 자기 왕궁 다 짓고 여인들을 다 받아들여서 우상숭배하기 전에 썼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학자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다 좋은 말이거든요. 지금 젊은이들에게 주는 교훈 중에 이제 이 장으로 넘어가 보면, 이 장 이후로 넘어가 보면 여인들을 조심하라 그래요. 물질, 재물을 조심하라 그럽니다. 솔로몬이 그랬습니까? 안 그랬잖아요. 자기가 말해놓고도 말한 대로 못 사는 것이 솔로몬이에요. 그잖아요. 우리가 다 성경의 내용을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본인도 못 살았고 그 아들인 르호보암도 못 살았어요. 처음 분열왕국의 왕이었던 솔로몬의 아들, 그도 못 살았어요. 왜 그렇게 지혜가 많아서 삼천 가지가 넘는 이 잠언을 지었고 썼고 또 본인도 자식에게 가르쳤을 텐데 본인도 못 살고 자식도 못 살았단 말이에요. 지혜대로. 이것이 진짜 모순이죠. 진짜 모순. 강단에서 메시지를 전하는 뭐 저나 사역자나 목사님들이나 말씀을 전합니다. 선포합니다. 근데 말씀과 모순되는 삶을 만약에 살아가요. 죄를 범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어? 앞뒤가 다른데? 그 말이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마음이 닫히고 귀가 닫혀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이것이 모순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또 이야기하고 싶은 역설은 이 모순을 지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는데, 그렇게 살 수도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할 때 다시 우리는 뭐예요? 죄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유혹을 저항하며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말씀을 읽고 붙들라고 제가, 제가 처음에 말, 말씀드렸잖아요. 말씀을 읽고 붙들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예배의 자리, 사역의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새벽기도도 이 추운 날씨 나오셨잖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그럴까요? 여호와를 경외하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나와 계신 거예요. 그리고 예배와 사역의 자리에도 마찬가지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말씀을 붙든 것밖에 없어요. 힘들지만 조금 더 버텨내고, 힘들지만 내 자신을 부정하고 부인하고 말씀 한 번 더 붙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배적 삶을 살아가고 사역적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그럼에도 살아가요. 그런데 그것은 또한 오해예요. 그거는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주고 계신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예배 자리, 사역의 자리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붙들어 주고 계신 거예요. 세상 길로, 악인의 길로, 어리석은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고 계신 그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거기에 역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쉽지 않아요. 전하는 사람도 쉽지 않고 듣는 사람들은 더 힘들어요. 그런데 그 모순의 과정을 지나갈 때 하나님이 주신 이 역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게 얼마나 큰 특혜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지혜이죠. 지혜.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랬을 때에 우리는 말씀을 읽고 듣고 살아내는 과정을 지나서 하나님의 실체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실체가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시죠. 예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그럼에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그럼에도 말씀을 들은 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겁니다. 말씀 맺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 우리 모두가 남은 인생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부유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미 묵상하고 넘어왔지만 로마서 십 장 말씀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입술로 고백한 자들에게 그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구원 얻는다고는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그래놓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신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그래서 예수 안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다 이처럼 세상이 주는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로, 말씀으로, 생명으로, 능력으로 부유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 아침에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실 겁니다.